왜 아들을 죽였을까? 영조는 왜 죽였을까에 대해서는 뭐 영화 사도 보면 정확히 나옵니다. 이게 그 기에 초점 맞췄는데 옛날에는 정치적으로 해석을 많이 했는데 그 영화에서는 아버지가 아들을 죽일 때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오죽 답답하면 죽였을까? 그래서 그 인간적인 면이 대립구조로 나오죠. 송강호 영조와 사도세자 유아인 사이에 정말로 제가 이거 보고 연기를 정말 잘한다. 너무 연기를 잘하는. 그리고 그 영화에서는 아버지가 사도세자를 죽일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잘 드러납니다. 뭐 쉽게 말하면 여러분 이거 보면 교훈으로 돼야 돼요. 우리 앞에 여러분 보세요. 엄마가 너무 오바해가 자식이 존재감 없이 비지비지하다 죽어가네요. 누구죠? 명종, 여인천하 됐던 문정왕후 윤씨가 아들 왕 시켜놓고는 엄마가 다 하잖아요. 아들 명종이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을라 그래요. 존재감 없었잖아요. 나라는 막 개판돼 가고 그거랑 비슷하게 이거는 또 아버지가 너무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 사도가 영조 원래 장남은 아니에요. 원래 영조가 처음에 그 효장세자가 있었거든요. 효장세자 10살 넘어서 죽어버렸어. 대가 끊길만 한데 사도가 영조가 40이 넘어서 아들을 얻어요. 여러분 조선시대 보통 40 넘으면 나이가 굉장히 많아요. 평균 남자 연령이 48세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해서 40이 넘어서 아들을 낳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근데 낳자마자 사도가 또 천재야. 이야, 그래서 임마가 3살만 되면서 뭐 천자문을 다 외워. 그리고 그때 바로 세자 책봉을 해버립니다. 너무 천재야. 그러니까 여러분 아버지가 자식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던 거야. 그리고 나서 뭐야? 너 기대가 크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사도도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 아버지가 너무 자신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큰 거야. 맨날 숙제 검사하고 아버지가 직접 숙제 이제 서서히 그러다가 얘가 이제 10살이 딱 될, 10살 될 때 바로 세자빈 혜경궁 홍씨 아닙니까? 바로 세자빈을 맞이하거든요. 근데 이제 연애도 좀 해보고 하려는데 아버지는 계속 공부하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도가 약간 아버지하고 트러블이 생깁니다. 어릴 때는 이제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요. 너무 어릴 때는 아버지 시킨 대로 막 했잖아요. 근데 이제 크면서 아버지하고 이제 갈 때 자기 이제 뭐야, 자존감, 자아가 형성되는 거죠. 우리 아버지 너무 심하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서히 약간 충돌이 막 생겨요. 그러다가 기대가 너무 크면 또 있잖아요. 또 성향이 좀 달라요. 아버지는 근데 지난 이야기했죠. 영수학원 다니면서 제발 의사 되라 의사 되라 하는데 나는 의사 싫다 말이야. 나는 자유롭게 살고 싶다. 그게 사도야. 그래서 이 둘이 성향이 너무 달라가지고 결국은 영조도 입장에 생각해보니까 골치 아픈 거야 지금. 이거 어떡하지? 이 자식이 어떡하지? 그러다가 얘가 극단적인 스트레스를 받아가 결국 아버지로부터 압박된 거야. 아, 또라이가 돼요. 예?
공황에 의한 약간의 어떤 발작 증세라고 해야 되나? 그거 얘가 또라이가 돼. 그 영화의 그 장면이 너무 잘 나옵니다. 아버지한테 기대 못 미치니까, 어? 그래서 그 이제 약간 발작이 나타나서 사람도 뭐 궁녀도 죽이고, 비구니도 죽이고, 밖에 막 추린이 있고 온데 돌아다니고, 요즘 좀 뭐 옷에 딱 붙는 건 옷에 막 입고 다니는 이런 거 비슷한 거죠. 왕자로서 채통을 당연히 지키지 않았다는. 그 때문에 영조는 이제 아, 이거 어떡하지 이 새끼를. 그러다가 결국은 상소 올리랍니다. 뭐 사도를 세자를 죽이라는 상소 올리라는데 누가 올립니까? 감히. 그러다가 결국은 영조는 사도를 그러다 사도 입장에서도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아버지한테 칼 들고 막 났습니다. 예? 아버지 막 이래 나서했죠? 그러니까 결국은 영조는 너 자살해라. 칼을 던져줍니다. 자살해라. 내 너 도저히 못 보겠다 이 꼬라지를. 그래서 이놈의 새끼에서 결국은 갈등 속에서 자살 못하니까 명을 내려가 결국은 뒤주 속에 가둬서 결국 굶겨서 죽입니다. 그 장면이 영화에 구구절절 잘 나오니까 이 수업 듣고 나면 꼭 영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보시면 느낌이 확확 올 겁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거 보면서 여러분도 그렇고 나중에 자식을 낳거들랑 지나치게 아이의 자주성 또는 뭐 이런 걸 너무 말살시키면 애가 바보가 돼요. 제가 수능 강사 출신 아닙니까? 고3 수능 애들 가르쳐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게 많아요. 내가 자랄 때는 알아서 공부했거든. 근데 이놈의 새끼들이 전부 다 부모님이 학원 하면 차태하죠. 내가 대구에서 그 유신학원도 했지만 작은 그 보습학원으로 서울대 갈 애들만, 서울대 국사가 필수이기 때문에 서울대 갈 애들만 모아서 그 수성구에서 학원 애들 많았어요. 그 제자도 서울대를 많이 보냈었는데 걔들 대올 때 보면은 전부 다 엄마가 각본 다 짜여놨어. 공부 학원 어디가 어디가 얘들 그냥 그래 걔들 보면은 힘이 별로 없어. 전부 뭐 일본말로 히바리가 없어가지고 얘들이 이래가 뭐 하겠나 생각될 정도로 너무 부모한테 채여가지고 이 학원 저 학원 다니는 있잖아요. 그런 거 보고 좀 안쓰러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건 뭐, 그런 그 생각이 많이 다른데, 내 스타일이 그냥 자유롭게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이 숙제를 왜 안 내주냐 막 뭐라 하더라고. 내가 황당해가지고 어머니 공부를 스스로 하는 거지 뭘 숙제를 내줘야 하냐고. 여러분 동영상 보시면 분 비슷한 사람 많죠. 하도 엄마가 그냥 한 시킨 대로 해와니까 내가 숙제 안 내주면 뭘 해야 될지 모른대. 이런 씨. 완전히 온실 속에 자라니까 이런 애들은 경쟁색이 떼쳐나면 전부 다 너가 스페인이 남미 쳐들어갔을 때 그 원주민들이 다 죽은 이유가 전염병 저것 때문이야. 그 전염병 쉽게 말하면 너무 나약하다 보니까 병에 약한 거야. 외부인들로부터. 너무 온실 속에 자라면 애가 창의성이 부족해지고 막 그래 돼. 자, 아무튼 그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고, 그리고 영조는 쉽게 말하면 자식 농사 잘못 지은 거야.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뒤주소에 갇혀서 죽여. 마침 사도가 또 아들을 낳아놨어.
영조로 봐서는 손자가 되겠죠. 얘가 이제 세손이 되겠죠. 세손. 바로 이산 아닙니까? 사도의 세자빈이 누굽니까? 사도 세자빈이자 이 세손의 엄마가 되겠죠. 엄마. 얘가 바로 혜경궁 홍씨 아닙니까? 세자빈. 이 부인은, 이 세자빈은 자신 남편이 죽는 것을 목도하게 되고, 하지만 혜경궁 씨는 어쩔 수 없습니다. 왜? 자기 자식은 살리고 싶어서. 오버하다가는 얘마저도 쫓겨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세손 이산 살리기 위해서 혜경궁 씨는 모든 걸 다 남편 죽는 것도 관망해야 되고 얘들 왕대. 그리고 영조도 얘 죽이고 난 뒤에 이 세손에 대해서 굉장히 아낍니다. 그리고 또 너무 똑똑해. 역시. 그래서 얘가 나중에 이제 뭐가 됩니까? 정조가 되어서 영조 다음에 이제 손자가 왕이 되는 택이지요. 자, 요 과정에서 사도세자 죽이면 돼. 요때 정치적으로 시험 물을 수 있는 거는 뭐냐 하면은 사도세자가 또라이잖아요. 또라이인데 요때 이제 또라이를 만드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증거 때 등장하는 게 나경은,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험 잘 안 나오면 나경은 비행 10조목, 세자 비행 10조목이야. 알겠어? 이 나경은이라는 폐가망신하는 애야. 로또 사가지고 떨어지고 초방에 떨어지고 이 폐가망신했는 애인데 인생 역전해보려고 얘한테 이용당해 여기 왔어. 뭐 나경은이라는 사람 출처도 알 수 없는 사람인데 이 새끼가 뭘 올린다? 세자 비행 10조목 올리게 돼. 세자 비행 10조목 올리는데 근거도 없어. 그리고 영조한테 갖다 바치자마자 비행 10조목 받지 영조가 그걸 보고 노발대발 하겠죠? 세자 또라이네. 그 속에 뭐 있습니까? 뭐 궁녀를 함부로 죽인다. 그 다음에 비군이 끌어들여진다. 너무 자유롭게 세자답지 못하지 마야 한다. 병적인 약간 히스테리도 있다. 뭐 이런 것이 막 드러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영조가 그거 보고 결국은 죽임을 결심하게 되는데.